우리 저 삼촌은 한 팔십 되신다는데 이렇게 뵈니까 한 오십밖에 안 돼 보여. 굉장히 멋있으세요. 그 목걸이 좋네. 그것도 좀 받겠어요. 어, 어. 아, 근데 너무 비싸서 그게 싫어. 나도 양심 있지. <laughs> 저렇게 비싼 걸 내가 달라고 그러면 도둑년이지 내가. <laughs> 안 그래요? 아, 김세나가 그렇게 인간성 나쁜 여자 아니에요. 그죠? 김세나가 노래만 잘하고 이렇게 이쁘기만 한 줄 알죠? 인간미가 끝내줍니다. 맨날 돈 빌려주고 못 받아 이 병신이. 그래도 이렇게 건강하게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즐겁게 행복하게 노래한다는 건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. 돈에 너무 집착하면 못 써. 그냥 적당히. 아니 됐어 오빠. 아니, 아니 필요 없어요. <laughs> 저걸 주고 나 달라고 하려고. 아이고 참. 깍쟁이. 나는 안 돼. 이제 뭐 한물 갔는데 갔다가 뭐 할 거야. <laughs> 에? 아니야. 거기는 그래도 아직 쓸모 있어. 에? 아이 그거 오빠 가져요 그냥. 뭘 다 주려고 그래. <laughs> 저러다가 또 망하지 또. <laughs> 너무 퍼주면 안 돼요. 그럼.